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올해 초 제가 공사 현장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 이 공사장에서 15m까지, 지하 15m까지 현재 상태는 그냥 토사 지반입니다. 다시 말하면 옆쪽에 있는 옹벽자리가 다 토사자리라는 이야기인데요. 이거는 다시 말해서 붕괴 위험성이 아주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안개발을 전임 구청장 차성수 씨가 용인을 했고, 그 다음에 현임 구청장 유성훈 씨께서는 그냥 손 놓고 보고만 계십니다. 그리고 현재 대우라든가 시행사 쪽인 대우 위쪽에 코리아 신탁 뭐 이런 쪽에서는 죄송하다 말만 하지 누구도 책임지려고 하지 않습니다. 공사를 갖다가 중지하겠다는 말 절대 안 합니다. 지금 더 심각한 것은 내일 당장 비가 내릴 예정이에요. 이 상황에서 저기에 비가 더 내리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지? 그 다음에 그 밑에 1501호 주민분이 같은 소리를 들었다고 증언을 하셨습니다. 문제는 뭐냐면, 근데 113동 주민들한테 그 얘기를 물어봤더니 이 비슷한 소리를 사고 나기 며칠 전부터 들었다는 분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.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것이 지금 114동, 115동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고, 그 얘기는 거기뿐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116동도 어쩌면 안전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고, 당연히 이 뒤에 지난 토요일 어제 1시에 공청회 한다고 했는데 그 방송 몇 시에 나왔는지 기억하십니까? 12시 40분에 했어요. 그런데 그게 12시 40분이면 20분 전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이곳 주민 알기를 우습게 알고 있는 공무원들이에요. 저 사람들이 과연 국민의 공복일까요? 영어로는
아파트 전체 일이며 108동, 107동 지금 도로가 갈라져고 있습니다. 그런데 구청 관계자와 입주자 대표에서는 108동, 107동을 왜